네, 안녕하세요. 세 가지 유형의 사례를 가지고 실제 어떤 점수가 왜 이렇게 나왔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도면이 실제 기능사 과제로 최근에 출제된 문제입니다. 투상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죠. 기능사는 실기가 100점이고 산업기사도 마찬가지죠. 산업기사는 설계 변경이 조금 들어가고 채점 방식은 동일합니다. 그리고 기사는 필답형이 50이고 작업형이 50점이기 때문에 기능사 점수에서 나누기 2를 하시면 대략적인 점수가 본인의 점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런 모든 자료들은 구글 드라이브에 탑재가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가셔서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지난 강의에 각각 부품에 대해서 끼워 맞춤, 기하공차, 거칠기 등에 대해서 왜 이런 것들은 이렇게 되어야 되고 저런 것들은 저렇게 되어야 되는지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혹시 못 보신 분들은 지난 강의를 한번 보고 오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세 가지 사례를 준비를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보면은 A 학생은 실격을 당했고 B 학생은 61점을 받고 C 학생은 67점을 받았습니다. 채점도 조금 상대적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산업인력공단에서 채점위원이 한 4명 정도가 채점을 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동력 전자장치가 나왔을 때는 기준을 조금 더 엄격하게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치공구가 나왔을 때는 학생들이 많이 못 그렸기 때문에 채점 기준을 조금 더 낮추어서 완화해서 채점을 하지 않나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회차에서 그리고 모든 날짜에 합격률을 어느 정도 퍼센트를 맞춥니다. 뭐 어떤 날은 어려운 것이 나와서 합격률이 30%고 어떤 날은 쉬운 것이 나와서 합격률이 80%고 이렇게 너무 들쭉날쭉하면 변별력이 없기 때문에 조금의 가이드라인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복불복이기 때문에 뭐 어려운 도면이 나오면 합격률은 조금 떨어지겠지만 조금 더 점수를 완화해서 주지 않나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일단 문제 도면은 이렇고 답안은 이렇습니다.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시면 되겠고, 여러분들이 착각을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중요합니다. 3D에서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자, 3D 형상은 실제로 치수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형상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배점 기준도 그렇게 높지 않고요. 자, 기능사 기준으로 봤을 때 3D 형상은 15점, 2D 형상은 85점입니다. 결국에는 승부는 2D에서 나게 되어 있습니다. 거칠기, 기하공차, 끼워 맞춤 이런 것들이 각각의 점수로 나와서 하나당 1점씩 또는 두 개당 1점씩 이렇게 감점을 하는 구조입니다. 2D가 85점, 3D가 15점이 됩니다. 누누이 얘기하는 것처럼 기사는 나누기 2를 하면 된다고 했죠. 자, 2D에서 투상법 27점 이런 정도 됩니다. 하나 투상을 잘못하면 뭐 마이너스 3점 정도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치수기입 12점, 하나당 중요 치수는 하나당 1점 또는 일반 치수는 뭐 2개소당 1점씩 감점을 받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치수 공차 또는 끼워 맞춤 8점 정도가 됩니다. 요것도 물론 하나당 1점씩 감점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기하 공차도 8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표면 거칠기 마찬가지로 8점이 됩니다. 재료 선택 및 처리 이 부분도, 이 부분은 7점이 되겠고요. 주서와 부품란 이 부분도 7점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도면의 외관, 자, 이 부분은 8점이 됩니다. 자, 그래서 2D가 이렇게 85점 중에 이런 식으로 점수가 배정이 되어 있다고 보면 됩니다. 저희는 3D보다 2D를 훨씬 더 비중을 높여야 되겠죠. 투상법은 크게 투상을 잘해서 넣는 거기 때문에 점수가 물론 까지긴 하겠지만 뭐 크게 중요하지 않을 것 같고, 자, 이런 부분 치수기입과 치수공차, 기하공차, 표면 거칠기 이런 부분에서 감점이 어떻게 적게 당하느냐가 합격의 당락을 결정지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100점을 맞을 수는 없습니다. 누가 와도 실수를 한두 개 할 수 있고 5시간 동안 집중해서 하다가 보면 놓치는 부분도 있고 하겠지만은 최대한 이런 부분들을 신경을 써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주서 부분이라든가 재료 선택 이런 부분들은 뭐 크게 점수를 주기 위한 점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외관도 뭐 배치도 잘 돼 있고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점수를 얻기 위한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이런 부분들을 대략적으로 이렇게 흘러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3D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D는 아까 전에 얘기한 대로 15점을 배점을 받는데, 형상투영, 자, 형상투영은 6점을 받게 되고요. 그 다음에 형상편집은 2점을 받게 됩니다. 그 다음에 3차원 배치 3점이고요. 표제란 부품란 2점입니다. 도면의 외관, 자, 2점입니다. 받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뭐 형상 투상 같은 경우에도 틀리면 감점 1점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축을 그려야 되는데 시간이 없다 또는 잘 모르겠다 그러면 원통 하나만 이렇게 그래서 내더라도 뭐 실제로 마이너스 1점밖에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3D보다는 2D에 집중을 하시고, 15점 중에 사실 3D에서는 크게 감점 당할 요인들이 없습니다. 하지만 2D에서 예를 들어서 뭐 거칠기를 하나도 기입하지 않았다, 치수 공차를 하나도 기입하지 않았다, 기하 공차를 하나도 기입하지 않았다 그러면 점수가 감점이 아니라 실격을 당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확인을 하시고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A 학생 보도록 하겠습니다. A 학생 같은 경우에 3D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5시간 동안 작업을 한다라고 봤을 때 이 A 학생이 뭐 크게 못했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는데 아마 집중을 많이 해서 했을 겁니다. 자, A 학생은 실격입니다. 자, 왜 실격일까요? 자, 3D에서 봤을 때는 뭐 물론 뭐 이런 선들이 없었으면 더 좋았겠고, 부품 배치도 자, 위쪽에 이렇게 했으면 조금 더 좋았을 것 같기도 하지만 3D에서는 선들을 이렇게 자, 모서리 선으로 이렇게 나와서 이런 선들이 나오게끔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이런 부분 전혀 나오지 않았죠. 또 여기 재질이랑 부품란 이런 것들도 잘 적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3D에서는 크게 감점을 당할 요인들이 많이 없었을 겁니다. 15점 중에서 최소 10점 이상 받았을 겁니다. 하지만 2D에서 보면은 주서랑 표제란 부품란도 뭐 세부적으로 적긴 않았지만 어느 정도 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보시면 2번 부품 같은 경우에도 보면 보십시오. 기하공차가 하나밖에 없고 거칠기를 자, XY라고 했는데 도면에 Y가 하나도 표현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커버도 마찬가지. 주저 부분이 대표 거칠기고 XY가 있는데 뭐 WX가 들어갔는데 여기 기하공차도 그렇고 거칠기를 표현한 것도 그렇고 도면이 어설프죠. 그래서 자, 이런 부분들 보시면 해칭도 전혀 되어 있지 않고 거칠기나 끼워 맞춘 공차가 지금 여기 보면 본체에서도 보면 여기 파이 30과 파이 26이 베어링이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중요한 치수 끼워 맞춘 공차를 H7을 넣어줘야 되는데 이런 부분이 전혀 도면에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도 파이 10 뒤에 H7 끼워 맞춘 공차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런 부분이 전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 학생은 점수가 실격으로 처리가 됩니다. 자, A 학생은 실격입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를 해보세요. 아, 내가 이 정도보다는 잘 그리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 실제로 시험 시간 동안 5시간 동안 열심히 그렸는데 점수가 실격이라고 나오면 허탈할 겁니다. 이게 남의 일이 아니라 내가 그린다라고 생각했을 때 자, 이렇게 점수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물론 실격 당한 것이 억울해서 왜 내가 실격을 당했나요? 라고 큐넷에서 질의를 보낼 수는 있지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처럼 정말 디테일하게 답변이 돌아온다든가 점수가 번복이 돼서 불합격이 합격이 된다든가 이런 경우는 웬만하면 없을 겁니다. 자, B 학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1점을 맞았습니다. 3D에서 보면 주선은 넣을 필요가 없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빼면 될 것이고 B 학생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넣는데 이런 선들은 자, 없애주는 것이 좋습니다.
배치면에서도 지금 보니까 B 학생은 A2 용지에다가 출력을 한 것 같아요. 3D는 어차피 비율이기 때문에 조금 더 크게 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축 같은 경우도 배치를 등각도로 하나를 이렇게 했다면 나머지 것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키 부분에 위쪽 면이 보이면 아래쪽 면, 여기서 보는 지금 아래쪽 부분이 키가 홈이 파져 있는지 뭐 어떤 건지 그런 것들이 전혀 표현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조금 더 신경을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선들을 나올 수 있게끔 옵션에서 설정을 해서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2D를 한번 볼까요? 자, 61점을 받았는데, 자, 여러분들이 한번 보세요. 커버부터 볼까요? 자, 여기에 이렇게 해칭도 빠져 있고요. 거칠기가 WXY 이런 식으로 써야 되는데 지금 XYW 이렇게 반대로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여기에도 거칠기가 물론 이런 부분처럼 거칠기 표시가 잘 되어 있지 않는 것도 있고, 자, 이 부분은 빈 공간이기 때문에 H7을 끼워 맞춘 공차도 제대로 쓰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 지금 본체와 끼워져 들어가는데 여기에 H6을 써야 되는데 잘 쓰진 않았습니다. 이 도면도 채점관에 따라서 자, 끼워 맞춘 공차가 전혀 도면과 맞지 않다. 실격을 줘도 무방한 도면일 것 같습니다. 뭐 거칠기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전혀 제대로 기입이 되지 않았죠. 깊은 자리 파기도 마찬가지고요. 기하 공차는 뭐 주기는 좋습니다. 주긴 좋고요. 자, 이런 거칠기는 전혀 맞지 않죠. 이런 부분 주조기 때문에 Y가 맞는데 Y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고, 뭐 이렇게 하여튼 커버는 이렇게 그렸고요. 벨트 풀리 마찬가지. 벨트 풀리는 모든 게 다 규격인데 벨트 풀리가 규격이 이거밖에 들어가지 않는데요. 확대도를 이렇게 잡아줘서 좀 좋았을 건데, 치수와 요 치수 1이 아니라 11이 돼야 되는데, 자, 키와 관련된 치수는 이렇게 줬고, 뭐 거칠기도 X를 줬습니다. PCA가 아니라 PCD인데, 자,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거칠기는 Y가 줬는데 이 도면에 Y가 빠졌네요. Y가 하나도 없네. X밖에 없습니다. 뭐 이런 것들 다 감점이 되겠죠. 한 개 소당 뭐 1점씩 이렇게 해서 뭐 예를 들어서 표면 거칠기 점수를 8점 중에 0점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뭐 기하공차도 마찬가지 8점 중에 기하공차가 뭐 한 1에서 2점 정도 맞을 것 같아요. 보니까 제대로 된 기하공차라든가 표면 거칠기, 끼워 맞춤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여기도 지금 파이 8이 아니라 파이 10에 H7 이 부분에 끼워 맞춤 공차가 들어가야 되는데 자, 들어가지 않았고요. 또 마찬가지 지금 뭐 이런 부분에 끼워 맞춤 공차가 이런 식으로 들어갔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물론 나는 이거보다 준비가 더 잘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자, 제가 A, B, C 학생들을 다 알고 있는 학생이었는데 이 학생들이 준비 기간이 그렇게 길지도 않았고 제가 따로 검도라든가 가르쳐 준 적도 거의 없다시피 하고 독학을 많이 했습니다. 이 학생들이 시간은 없고 독학을 해서 준비를 많이 했는데, 자, 이런 것들 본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본체도 지금 도면이 이 정도가 되겠죠. 저것을 일일이 다 체크를 하려고 하면 입장을 바꿔놓고 여러분들이 채점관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자, 이런 도면을 가지고 하나하나씩 짚어가지고 감점을 줘서 결론적으로 점수가 61점이라고 나왔는데 아슬아슬했죠. 자, 60점이 커트라인이죠. 60점 이하는 탈락입니다. 그런데 자, 61점 턱걸이로 붙었는데 여러분들이 보시면 조금 대략적인 참고 점수가 되지 않을까. 본체도 마찬가지로 뭐 거칠기라든가 기하공차 이런 것들이 전혀 뭐 맞지가 않습니다. 끼워 맞춤도 지금 베어링이 들어가는 부분, 이런 부분과 이런 부분에 전혀 끼워 맞춤 공차가 없고요. 거칠기는 여기 YY 이렇게 잘 써줬네요. 자, 기하 공차도 베어링이 들어가는 부분에 datum을 잡아서 흔들림 공차를 줬다. 뭐 이 정도는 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것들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번 학생. 이 학생은 점수가 67점이 나왔습니다. B 학생보다 조금 더 6점이 높죠. 가능하면 자, 요것을 조금 더 위쪽으로 옮겨서 1번을 가운데다가 넣는 것이 좋습니다. 자, 배치 면에서도 자, 1번을 이 정도로 줬으면 자, 2번을 3번을 여기다 주고 그 다음에 2번을 이렇게 주고 배치도 이렇게 하면 조금 더 깔끔합니다. 배치 점수도 있으니까 배치 점수를 잘 신경 써서 이렇게 해주면 되고, 축 같은 경우에도 지금 요 위쪽에서 본 모습이 이렇게 있으니까 아래쪽에 본 모습 이 반대편이 되겠죠. 반대편은 이렇게 비어 있다는 것, 여기에 키홈이 이렇게 잡고 있으니까요. 자, 이런 것들도 배치는 잘했습니다. 자, 2번이 요 가운데 가면 좋겠죠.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고요. 선들도 이렇게 다 외형선이 이렇게 나왔죠. 표제란과 부품란 이렇게 질량도 산출을 해줬고요. 척도는 NS 등각법으로 이렇게 해줬습니다. 3D에서는 크게 점수는 물론 감점은 있겠지만 뭐 큰 감점은 없었고요. 2D를 보겠습니다. 2D에서 커버부터 보면 뭐 복잡하죠. 거칠기의 크기가 조금 전체적으로 큽니다. C 학생은 특이하게 인벤터로 3D와 2D를 다 했습니다. AB 학생은 2D를 AutoCAD, 3D를 인벤터로 했지만 C 학생은 인벤터로만 모든 것을 다 했습니다. 자, 보면은 일단 제일 중요한 것은 여기 30H8 여기에 51C를 끼워 맞춤 공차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확대도도 이렇게 잡아줬고요. 뭐 물론 조금 부족한 면은 있겠지만 뭐 L값이라든가 R값, 거칠기 값 이런 것들을 조금 뭐 어느 정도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요 끼워 맞춤 공차 요 부분이 본체랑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30H6 이런 부분에 들어갈 끼워 맞춤도 이렇게 잘 넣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에 거칠기가 이렇게 뭐 X나 Y 이렇게 들어갔으면 좋았을 건데 그런 부분에 거칠기가 조금 빠졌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이런 선들이 너무 겹쳐져 있습니다. 겹쳐져 있으니까 이렇게 보면 도면을 해독하는데 조금 애로사항이 있겠죠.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 모든 선이 겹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터트려줘야 됩니다. 터트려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미흡한 것 같고, datum도 요게 잡았는데, 자, 이 부분은 바닥 부분은 아무래도 지금 요 부분 있죠. 요 부분들이 다 주조 부분입니다. 주조 부분이기 때문에 정밀하게 가공을 할 필요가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바닥 부분을 datum을 잡는 것은 옳지 못합니다. 여기서 datum을 잡는다고 하면 자, 이 부분이나 아니면 이 부분, 오일실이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본체가 끼어져 들어가는 부분, 이 부분을 datum 기준으로 잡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벨트 풀리도 마찬가지. 규격 치수가 이렇게 뭐 2.7, 6.3 들어갔는데 도면이 복잡하기 때문에 R1, R2, R3 값이 뭐 틀린지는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 들어갔습니다. 확대도를 잡아서 척도라고 해서 이렇게 넣어줬으면 더 좋을 것 같고, 마찬가지로 자, 축이 들어가는 부분, 이 부분은 끼워 맞춤 공차가 H6이 아니라 대문자 H7, 구멍은 대문자 H7에 들어가야 되겠죠. 자, 이런 부분들이 조금 미흡한 것 같습니다. 거칠기도 마찬가지로 주조 부분이 있고 뭐 X, Y를 썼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자, 요 안쪽 부분 있죠. 안쪽 부분, 이런 부분들이 다 주조 부분입니다. 주조 부분인데 굳이 X로 대표 거칠기 해버리면 이 부분들을 만드는데 정밀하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가공비가 향상이 되겠죠. 거칠기 같은 경우에도 YY가 방향이 반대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런 부분 주조라고 했죠. 주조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거칠기를 넣으면 되지 않습니다. 괄호 밖에 대표 거칠기가 X인데 X가 몇 군데 들어가 있는 것이 보이죠. 그래서 거칠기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 다음에 기하공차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바닥 부분에다 기하공차를 잡을 필요가 없고, 여기에서는 축이 들어가는 부분, 이 부분을 바닥에다가 datum을 잡아야 되는데, 자, datum을 기준을 이렇게 잡아서 F를 평행도라고 이 부분을 줬네요. 일단 주기는 줬으니까 그래도 전혀 주지 않았다면 실격이지만 뭐 어느 정도 주긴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도 보면 좀 틀리긴 했지만 이렇게 키 부분도 주려고 노력한 부분들이 보이고요. 자, 주소도 보면은 주조 부분이 있다면 뭐 2번 부품이 주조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줘야 되는데, 외면 없으면 지워줘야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외면은 내면이 없으면 이 부분을 지워줘야 되는데 이렇게 이런 부분도 감점이 되겠죠. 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복잡해 보이고요. 일단 너무 선들이 많아서 도면을 도대체 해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거칠기 부분이 괄호 밖에 X가 있고 괄호 안에 Y가 있으면 대표 거칠기 X를 다 없애줘야 되는데 전혀 그런 부분들이 고려가 되지 않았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한번 확인을 하면 되고, 거칠기도 Y가 너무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일단 끼워 맞춤은 어느 정도 뭐 넣긴 넣었는데 자, 끼워 맞추는 부분에 거칠기를 Y를 넣어 주신다라고 보면 되는데 몇 군데 잘 들어가긴 들어갔네요. 그 다음에 키와 관련되는 부분 너무 겹쳐 있어 가지고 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datum도 자, 축 같은 경우에만 중심축에다가 이렇게 datum 기준을 잡으면 되는데 datum을 요거에다 잡았어요. 그리고 직각도, 수직도, 흔들림 공차 뭐 넣기는 몇 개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그나마 실격을 당하지 않았던 조건들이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자, 본체 마찬가지. 자, 그나마 다른 부품에 비해서 본체가 제일 도면의 배치 간격, 치수 간격이 그나마 좋은 것 같습니다. 배치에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 약간 90도 돌려서 세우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세우는 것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배치를 이렇게 눕혀 놨고요. 자, 여기에 파이 30H7과 파이 26H7 이 부분에 베어링이 들어가는 부분에 끼워 맞춤 공차를 잘 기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베어링이 들어가면 이 부분에 거칠기를 Y를 넣어주면 되는데 여기 뭐 YY 넣어준 것 같긴 한데 구멍 부분이기 때문에 육면체면은 YY 두 쪽 다 넣어줘야 되지만 구멍 부분은 한 군데만 넣어주면 됩니다. 이쪽도 마찬가지. 여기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지만 아래쪽은 이렇게 표현을 해도 됩니다. 단 콤마를 넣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 뭐 거칠기와 기하공차를 너무 남발해서 넣는 경향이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바닥 부분에 datum 기준 A를 잡았고 이 A에서 베어링이 들어가는 부분에 수직도 뭐 잘 한 것 같아요. 기하공차가 1번 부품에서는 그나마 잘 들어갔네요. B 부분에 기하공차를 잡아서 B 부분에 동축도를 넣었던, 자, 1번 부품은 기하공차가 어느 정도 들어갔습니다. 정석대로 이렇게 들어갔고요. 나머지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 이런 부분의 거칠기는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구멍은 내경이지만 이런 부분은 외면이기 때문에 거칠기가 가공 방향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마찬가지, 여기도 마찬가지. 반대로 들어가야 되고요. 조금 부족하지만 그래도 고생을 많이 해서 합격 점수보다 플러스 7점이나 높은 67점으로 합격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3명의 학생의 예시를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시험을 친다라고 봤을 때 과연 나는 어느 정도 그릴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본인이 생각하는 것보다 막상 시험장에 가서 실제로 그림을 그려보면 생각보다 잘 안 나옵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연습을 많이 했다고 하지만 실수할 수도 있고 까먹을 수도 있고 놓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생각만큼 그렇게 도면이 잘 나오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학습자료 링크에서 도면을 다운받아서 자, 이 점수가 대략 이 정도 점수를 받으니까 아, 나는 요거보다는 준비를 더 많이 해야 되겠다. 그런 느낌을 가지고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